Full name Kalidou Koulibaly. 괴물 쿨리발리는 구십일 년생 프랑스 태생의 세네갈 국적 센터백입니다. 키 백팔십칠에 구십 킬로그램로 건장한 신체 조건을 가진 그는 피지컬을 이용한 지능적인 수비력으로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인데요. 이번 여름 나폴리와의 계약이 일 년 남은 상황에서 수비 보강이 절실한 첼시와의 링크가 강력해 팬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세리아에서 이미 그 능력을 검증받은 베테랑 괴물 센터백 Kalidou Koulibaly. 그는 과연 어떤 선수일까요? 프랑스 태생인 쿨리발리는 청소년 시절엔 프랑스 대표로 뛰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모국인 세네갈 국대를 선택하면서 현재는 대표팀 주장까지 맡고 있는데요. 리그앙 에프씨 메스와 벨기에 헹크를 거쳐 이천십사 년 세리아의 명문 나폴리로 이적하면서 세계 최정상 레벨의 수비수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일곱 시즌간 네 번의 올해의 팀 선정과 최고 수비수 일 회에 더불어 이천십구 년엔 발롱도르 후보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나폴리 이적 첫 시즌부터 주전으로 뛰며 현재까지 완성도 높은 수비력으로 세계 수비 삼 대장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약점을 찾기 힘든 그의 월드 클래스 능력은 그동안 많은 빅클럽들의 군침을 돌게 만들었는데요. 쿨리발리의 어떤 능력이 최고 수비수라는 타이틀과 함께 첼시의 강력한 관심을 이끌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쿨리발리는 좌우측 풀백 활용도 가능하지만 주 포지션인 센터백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지난 시즌 모든 대회 합쳐 서른아홉 경기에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하며 세 골 사 도움으로 득점에도 많은 관여를 했는데요. heatmap으로 확인할 수 있듯 엄청난 커버 범위가 단연 으뜸입니다. 구십팔 프랑스 월드컵 주역이었던 릴리앙 튀랑이 롤모델이라 밝혔던 쿨리발리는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스피드를 갖춰 전후방 가리지 않고 성큼성큼 다가가 볼을 탈취하는 성향이 튀랑의 모습과 닮았는데요. 윙백과 미들라인의 뒷공간을 빠르게 커버하며 동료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에 부담을 덜어주는 든든한 최후방 자원입니다. 이와 더불어 평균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정확한 숏패스는 아군 지역에서의 정교한 빌드업 진행에 또 하나의 옵션을 제공하는데요. 볼 탈취 후 즉시 연결되는 전방 패스로 팀의 역습 전개의 시발점이 되는 모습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괴물이란 별명답게 강력한 피지컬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대인마킹 능력은 상대가 몸싸움을 피할 만큼 부딪히면 답없는 파이터의 모습을 보이는데요. 경기당 일 점 사 회의 죽일 듯한 태클과 육십삼 퍼센트의 일 대일 대결 승률을 자랑하며 다부진 체격에 자신감 충만한 모습입니다. 넓은 커버 범위와 더불어 출중한 대인마킹 능력은 상대를 썩 죽이며 동료들의 기세를 팍팍 올려주는 수비수로 최고 덕목을 갖춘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코너나 사이드처럼 원하는 위치로 상대를 몰아가 자신이 유리한 지점에서 찍어 누르는 이런 능력은 피지컬뿐만 아니라 그의 위치 선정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수비 지능은 세계적인 월클 선수들에게만 확인이 가능한데요.
지난 시즌 게임당 삼 점 일 회의 깔끔한 클리어링과 일 점 일 회의 가로채기 기록만 봐도 상대 플레이를 예측하는 지능마저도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발밑 기술을 보유해 패싱력과 더불어 한 명은 가볍게 벗겨내는 섬세한 테크닉까지 보유하고 있는데요. 센터백이 갖춰야 할 모든 능력을 두루두루 갖춘 쿨리발리는 많은 분석 자료와 영상을 뚫어져라 찾아봐도 그 단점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단, 나폴리 이적 초기에는 큰 키에도 불구하고 세트피스 시 헤딩력이 약점이었는데요. 십칠 십팔 시즌부터 공중볼에 눈을 뜨더니 경기 종료 직전이라든지 중요한 상황에서 세트피스 득점을 뽑아내며 나폴리 경기의 백미가 될 만큼 득점 관여가 좋아졌고, 또 리그 내에선 경기를 씹어먹다가도 유럽 대항전이나 정상급 팀들을 상대하는 큰 경기에 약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피지컬에 대한 과도한 자신감과 너무 넓은 커버 범위는 경험 부족과 어우러져 실수로 인해 위험한 상황을 맞이하기도 했는데요. 이 또한 시즌이 지나며 노련미가 더해져 파리 생제르맹이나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혼자 수비를 다했다고 평가받을 만큼 훌륭한 수비수로 거듭난 베테랑이 되었습니다. 쿨리발리는 괴물이란 별명만큼 타고난 피지컬과 수비 지능을 겸비한 세계 최고의 센터백 중 한 명입니다. 드넓은 커버 범위와 공포인 대인 마킹으로 상대볼을 탈취해오고 수려한 패싱력과 테크닉으로 공격의 옵션까지 제공해주는 선수인데요. 세트피스 시 헤딩 득점에도 능숙해 모든 면에 출중한 현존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앞으로 그의 도전과 활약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오늘 영상으로 괴물 센터백 칼리두 쿨리발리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 구독은 무료입니다. 안녕.